안녕하세요. 온리뷰 시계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엄차장입니다.
네. <laughs> 아니, 갑자기 신동엽 씨가 선전하면 신차장.
신차장.
네, 그래서 <laughs> 그걸 어떻게 패러디신가요? 아니면
직책이고 별명은 또 심지어 부장입니다. 늙어 보여가지고.
늙어 보인다고? 나이에 비해서 그냥 그렇진 않은데?
어렸을 때부터 이 얼굴이라.
아, 저도인데.
예.
오늘 뭐랄까 소개해 주실 시계는
네. 일단 오늘 소개할 timepiece는 이제 익숙한 박스죠.
네.
롤렉스고요.
아, 롤렉스.
네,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롤렉스는
오늘 소개할 timepiece는 롤렉스의 세라믹 베젤로 되어 있는 데이토나 모델입니다.
네. 네. 나 이거는 처음 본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신형이라면 신형으로 볼 수 있고요.
오.
이전에는 이제 이 베젤, 이 끝 부분, 이 가운데 tachymeter scale이라고 하는데 이쪽 부분이 스틸로 돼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세라믹으로 바뀐 버전이고요.
오. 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롤렉스, 원체 구하기 힘든 그 롤렉스 브랜드 안에서도 가장 구하기 힘든 그런 모델입니다.
오, 완전 핫한.
그렇죠. 가장 뜨거운 시기죠.
와. 아, 근데 뭔가 되게 롤렉스스럽지 않은데, 난? 내가 볼 때?
롤렉스보다 어떻게 보면은 롤렉스가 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이미지 자체가 좀 중후한 이런 게 있어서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로노그래프 다이얼에 쉽게 말해 스탑워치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이 크로노그래프가 들어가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다이얼 구성이라던가 이런 뭐 다이얼 색감 이런 게 조금 더 영한, 좀 스포티한 이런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죠.
한번 이제 보여주시죠, 이제.
한번 꺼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케이스 사이즈 자체는 40mm 모델이고요. 방수 스펙은 100m 방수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포티한 이제 롤렉스의 오이스터 컬렉션답게 이제 방수는 기본적으로 100m를 이제 보여주기 때문에 실생활에서는 전혀 문제없이 사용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럼요.
기본적으로 무브먼트 자체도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power reserve도 70시간으로 늘어났고 blue Parachrom hairspring을 사용해서 요즘 시계가 고장나는 이유 중 가장 이제 대부분을 차지한 게 자기장이거든요. 전자기기가 원체 많다 보니까 뭐 핸드폰이라던가 이런 스마트워치도 마찬가지고요.
네네.
그런 거에서 조금 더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몇만 가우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가우스보다는 일단 Parachrome이란 이제 성능 자체가 원체 자기장을 안 먹는 그렇죠.
아, 그래요?
그런 소재고,
뭐 항자성이 뛰어나다 뭐 이렇게 봐야 되나요?
그렇죠. 항자성이 뛰어나다고 보시면 되죠. 기본적으로 롤렉스 같은 경우는 COSC 인증이라고 해서 이제 스위스의 크로노미터 정밀 시계 인증이라고 있는데, 그걸 획득하고 추가적으로 기본적으로 그 COSC 인증 무브먼트인 상태로 획득을 받거든요.
네.
근데 롤렉스 같은 경우는 시계 케이스에 다 조립을 끝낸 상태로 롤렉스 다 자체적인 규격으로 한 번 더 테스트를 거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정밀하고 정확한 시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원래 COSC 인증 자체가 무브먼트만 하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가장 좋은 컨디션 상태로 이제 테스트를 해야 되다 보니까.
완전체가 아니라? 아.
이어서 설명드리면은 이제 이 Timepiece의 이름 자체가 데이토나라고 합니다.
음,
지금 뭐 별명으로 이제 세라믹 bezel로 바뀌어서 세라토나라고도 하는데, 그 데이토나라는 이름 자체가 미국의 이제 플로리다에 위치한 데이토나 비치라는 해안가에서 그 이름을 착안했고요.
음. 아, 음, 음,
그쪽 이제 해안가가 상당히 이제 지면이라고 해야 되나, 지면 자체가 단단하고 길게 곧게 뻗어 있던 그런 해안가인데, 그러다 보니까 예전부터 이런 뭐 모터스포츠에 관련된 이제 자동차들, 그렇죠?
음, 음, 게임도 있잖아. 데이토나 USA 해가지고 one, two 있어요.
그렇죠. 그게 맞습니다.
예.
그 해안가 이름이 맞아요. 그래서 맞습니다.
그 영화 폭풍의 질주 보면은 톰 크루즈가, 예, 거기서도 나왔던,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쪽에서 항상 그 시속 테스트를 거치곤 했었는데, 그게 벌써 뭐 1903년, 상당히 오래됐죠.
어, 음,
1903년부터 1945년까지 항상 그쪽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레코드 갱신을 진행했었고, 총 80개 이상의 신기록들이 발생이 됐었고요.
음, 어,
그 중에 3개 신기록, 만 14개가 이제 갱신됐기도 했던 곳입니다.
오, 공식 협찬을 롤렉스가 했나요, 혹시? 아, 그런 건 아니야.
이제 여기서부터 더 그게 들어가는데요.
네네.
그 다음에 그 해안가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말 그대로 자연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다 보니까 내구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어, 음, 음,
그래서 시간도 오래 지나고 많은 테스트를 거치다 보니까 해안가 자체가 조금 내구성이 약해졌는데요.
음,
데이토나 비치 자체가 원체 의미가 상징성이 강한 곳이다 보니까 그쪽에 F1 서킷이 생깁니다. 이제 거기를 롤렉스가 후원하면서 롤렉스의 그 데이토나 24, 아까 말씀하신 그 이제 랠리, 내구 랠리라고, 이제 내구 레이싱이라고 해서 24시간 동안 자동차가 경주를 하는, 그래서 르망 24랑 함께 더불어서 내구 레이싱에서 가장 높은 권위를 가지고 있는 레이싱 대회인데, 그것을 이제 롤렉스가 협찬한다.
음. 아, 어, 어, 어. 어우, 좋은데, 오늘?
아, 좋습니다.
준비 많이 해오셨는데, 오늘, 엄 차장님?
오늘 열심히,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오늘.
아, 좋아, 이거 좋아. 아, 이거 아주 좋아. 이거 그 어떤 다른 시계 채널에도 볼 수 없는.
그렇죠. 이거는 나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아, 이거 좋아, 이거 아주 깨알 정보. 예, 좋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토나 흰판, 이 화이트 다이얼이 맨 처음에 런칭하고 이제 공개가 됐을 때 뭐 국내뿐 아니라 해외 시계 포럼에서 정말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었어요.
네. 네.
그게 이거는 조금 논외적인 얘기를 제가 한번 꺼낼까 하는데, 혹시 온님이 생각하시기에 세상에서 가장 비싼 시계는 얼마 정도 할 거라고 예상하세요?
음, 음, 네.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아는 수준에서, 글쎄 제가 들은 거, 내 주변에 뭐 이만한 게 있더라 정도는 뭐 1억 얼마였는데, 그래도 한 3억은 있지 않을까요?
네. 아, 네. 1억 얼마인데? 3억?
3억? 3억?
3억이고, 뭐 혹시 브랜드? 브랜드는?
글쎄요. 왜냐면 이게 또 딱 집어서 얘기하면 또 이게 또 이게,
그쵸, 아, 그쵸. 좀 그럴 수가 있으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일단 틀리셨고요.
네.
<laughs> 틀리셨고요.
<laughs> 네, 얼마예요?
일단, 그거는 제가 좀 이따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가장 이 세상에서 가장 비싼 시계는 롤렉스입니다.
제일 비싼 게? 아, 네네네. 어, 진짜?
롤렉스고요. 롤렉스 중에서도 이 데이토나 모델입니다.
어, 어, 그래요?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이거에는 데이토나 steel watch예요.
어,
다른 골드나 이런 다이아몬드 세팅이 아니라 steel watch가 그저 오래된 데이토나 watch가 이제 가장 비싼 시계로 이제 등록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는 이제 추가적인 좀 스토리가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혹시 폴 뉴먼이라는 배우 아시나요?
알죠, 알죠. 배우 알죠.
그렇죠?
폴 뉴먼도 굉장히 유명한 예, 예전에 뭐, 와, 진짜
그렇죠. 엄청 유명한 배우죠. 한 5, 60년대쯤에 스티브 맥퀸이랑 폴 뉴먼이 실제로 가장 뭐 공식 석상이라던가 즐겨 착용하던 시계가 데이토나, 롤렉스의 데이토나였습니다.
네, 맥퀸 형님이랑. 아, 어.
그래서 원체 유명했는데 여기에는 이제 또 여기서 또 한 가지 썰이 있는데 그 폴 뉴먼의 딸이 있었어요. 그래서 넬 뉴먼이라고 딸이 한 명 있었는데, 네, 딸이 있어요.
죄송한데 딸은 잘 모르겠네요. <laughs> 네.
<laughs> 일반인이니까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 넬 뉴먼이 평상시에 살 때, 이제 생활을 할 때 아버지가 폴 뉴먼이라는 걸 숨겼어요.
어,
왜냐면 아버지가 원체 유명하니까 아버지가 뭐 좀 부담스럽죠.
오, 오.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뭐 일상생활도 안 되고 뭐 연애하기도 힘들고 그러다 그렇죠.
예. 그렇죠. 맞아. 돈도 막 괜히 빌려달라고 그럴 거 아니야.
그래도 그렇죠.
막 아빠가 폴리먼인데.
유명하니까. 그렇죠. 엄청 유명하니까. 근데 그래서 남자친구를 만날 때도 아버지가 폴 뉴먼이라는 걸 숨겼어요.
예.
그래서 연애를 하다가 어느 날 이제 우리 아버지가 폴 뉴먼이다라고 남자친구한테 얘기를 했는데 당연히 못 믿죠.
아, 어, 뻥치지 마라.
아버지 갑자기 지나가다가 여자친구가 우리 아버지가 뭐 이순자 <laughs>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라 해서 안 믿었는데 이제 그거 때문에 폴 뉴먼 집에 방문하게 돼요.
어, 그러니까. <laughs> 어, 그렇죠. 어,
근데 실제로 폴 뉴먼이 나오는 거야. 아버지라고. 그러니까 얼마나 놀래요.
어, 어.
완전 유명한 배우가 눈앞에 보는 것도 어는데 그 내 여자친구의 아버지래.
그죠. 완전 확, 장인어른이 될 수도 있는데.
장인어른이 될 수 있는데. 그래서 그렇게 해서 식사를 갖고 이제 식사를 마치던 중에 이제 폴 뉴먼이 이제 무의식적으로 한번 물어봐요.
음,
이제 지금 몇 시쯤 됐는지 아나? 근데 그 당시만 해도 뭐 지금도 그렇지만 시계는 원체 고가품이다 보니까 그 또 남친구도 젊었었고 어렸었고 해서 자, 제가 형편이 좀 어려워서 시계는 없다 보니까 지금 몇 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상황에서 이제 폴 뉴먼이 시계가 없다고 하니까 그 자리에서 바로 시계를 풀어줬다고 해요.
음. 네네네. 음. 삐삐라도 꺼내야지. 어. 어, 진짜?
그 자리에서 데이토나를 풀어줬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남자친구도 결국에는 헤어졌대요.
와.
헤어졌는데 롤렉스 받고 헤어진 거지.
와. 그러니까, 아, 그거 토해내야지.
<laughs> 그 토해내야지.
와, 근데 쓰레기네.
그래서 한 90년대까지는 실제로 열심히 착용하다가 그 다음에는 따로 고이 보관을 했다고 하는데 넬 뉴먼, 그 딸이 넬 뉴먼이 폴 뉴먼이 돌아가시고 나서 죽고 나서는 그 재단을 설립합니다. 원래 폴 뉴먼이 원체 이런 공익적인 행동을 많이 했다 보니까 재단했는데 어떤 시계 watch collector가 연락을 한번 했다고 해요.
어, 기부, 예.
혹시 폴 뉴먼 시계 찾을 수 있냐, 데이토나를.
음,
그게 가치가 천문학적일 거다.
음,
그래서 수소문 끝에 그 남자친구랑 다시 연락이 되고 다시 받은 거죠. 다시 받아서 그 넬 뉴먼 재단을 통해서 이제 옥션에 경매에 올라왔는데 그 전에 금액을 다들 이제 watch 매니아들은 한 10억은 당연히 넘을 거다 생각했던 이유가 폴 뉴먼이 찾던 시계가 아니고 동일한 디자인만 해도 1억이 넘었어요.
음, 음,
오래된 시계인데 동일한 디자인만 해도 그 데이토나가 1억이 넘었으니 실제로 막 더하면 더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을 거다 했는데, 그래서 옥션에서는 실제로 그 최초 시작 금액을 10억 정도, 하나로 10억 정도 잡았는데 최종 결과는 200억, 한화로 약 200억으로 낙찰이 됐고요.
음, 훌륭한의 name value까지 더하면, 음, 음,
그게 2017년 얘기입니다. 얼마 안 된 얘기죠.
한 2년 됐네요.
한 2년 정도 됐죠. 그래서 현 세계에 가장 존재하는 가장 고가의 시계를 갱신하게 되는 게 바로 폴 뉴먼의 데이토나고요.
오, 200억. 와.
이 모델이 나왔을 때 핫했던 이유가 그 폴 뉴먼 데이토나랑 상당히 비슷한 디자인으로 화이트 다이얼에 블랙 베젤하고 블랙 다이얼, 이제 sub-seconds랑.
아, 음. 다시 보고 싶다. 그 얘기 들으니까. 이게 이래서 스토리가 중요해.
예, 그 사진은 제가 이쪽에 한번 부탁드릴게요.
스토리가 중요해.
네.
아, 난 폴 뉴먼 형님이 돌아가신지를 지금 알았어요.
아,
검색하다가. 예. 아, 멋있네요.
그렇죠.
등판 한번 보여주세요.
기본적으로 롤렉스는 solid back으로 되어 있는데, 그렇죠.
Solid back. 항상 뭐 롤렉스 상징이죠, 뭐 등판.
이 brushed 처리된 이제 백 케이스가 오히려 그 심플하니 이제 더 이상 롤렉스인데 뭘 더 설명하냐 이런 느낌이 줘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빈 공간 자체만으로도 그냥 나 롤렉스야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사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뭐 국내는 많지는 않은데 해외 같은 경우는 이게 solid case하고 뭐 심플하게 제작이 돼 있다 보니까 백 케이스에 engraving도 많이 넣는다고 해요. 마다마다. 그래서 아까 설명드린 폴 뉴먼 시계도 백 케이스에 그 폴 뉴먼 와이프가 이제 나를 위해 안전운전 하세요 라고 각인을 해서 더 가치가 있었던.
아.
그래서 이런 롤렉스 같은 경우는 또 이런 스토리들이 원체 많다 보니까 이번에 폴 뉴먼 데이토나가 이제 경매 붙이고 나서 많은 시계 애호가들은 이제 당연히 다음 생각을 했고, 폴렉스의 데이토나보다 비싼 시계는 뭘까?
멋있다.
뭐가 나올 수 있을까?
폴렉스요?
아, 예, 폴 뉴먼 롤렉스, 예, 롤렉스, 폴렉스.
아, 폴뉴먼의 롤렉스. 말 된다, 폴렉스.
<laughs> 그 다음에 뭘까 했는데 물망에 오른 게 예전에 혁명의 아이콘이죠. 체게바라가 사망할 때 차고 있던 이제 롤렉스 GMT 마스터.
아.
그래서 그런 몇 개의 시계들이 있는데 그런 시계들이 지금 분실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시계들이 다시 나타나서 경매에 올렸을 때 한번 갱신, 뭐 원체 유명해서 원체 고가라서 근데 한번 비벼보기라도 <laughs> 할 수 있을지, 예, 한번 그렇죠.
갱신할 수 있겠구나. 그치, 그치. 한번 뭐 가능할 수 있죠.
그래서 그런 얘기를 뭐 많이
체게바라 형님 시계는 넘어갈 수도 있겠는데?
체게바라랑 그 피델 카스트로가 또 그렇게 롤렉스의 팬이었습니다.
아니, 체게바라 형님은 무슨 뭐 맨날 무슨 오토바이 타고 혁명, 자유와 혁명을 외치며 뭐 막, 근데 롤렉스 차고 다녔다고요?
그렇죠. 자유인.
그 형 돈 많으셨구나.
그래서 나온 얘기가 아무리 그 사회주의를 좋아하고 자유를 좋아하는 사람도 좋아하는 게 롤렉스. 그만큼 롤렉스가 가진 가치가 어마어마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일단은 저희 이 주인장님을 어떻게 모실 수 있나요, 오늘?
오늘은 이제 따로 뭐 언급되는 거는 별로 원치 않으신다 하셔가지고
아, 그치. 이것도 누가 알면 이거 이 스토리까지 다 들었는데, 갑자기 팔목 빡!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은 감사하게 이제 시계만 이제 협찬받기로 했습니다.
씨. 아, 네, 와, 공개 안 하는 게 낫지.
그렇죠.
아, 나 같아도 공개 안 할 거야.
그렇죠.
좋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맞추는 코너로 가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힌트를 한번 주신다면.
힌트 같은 경우는 어쨌든 현행으로 운용되는 이제 컬렉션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롤렉스의 스틸인데 이런 기능이 추가됐다는 건 일반적인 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데이저스트라던가 이런 모델보다 조금 더 금액이 상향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끝이에요?
네, 힌트니까 조금만.
그 힌트요? 많이 비쌀 것 같은데, 그 소리를 들으니까 많이 비쌀 것 같은데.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현행으로 이제 샵에서 구하는 것보다 중고로 구하는 게 더 금액이 높습니다.
구하기도 힘들고.
그만큼 구하기 힘든 거죠.
아, 진짜?
한참 높습니다.
한참 넘었다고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백화점에서 구매하는 게 제일 싸다고 봐도 돼요.
근데 뭐 구할 수가 없다며.
그러니까 이 가치는 앞으로도 더 올라갈 거죠.
아, 3,200만 원?
1,200만 원보다는 일단 스틸이라, 이거 제가 말씀드리는 거 어쨌든 이제 공식 판매가 기준이기 때문에
아, 스틸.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자꾸 뭘 붙여요, 살을. 그래서 뭐 구하기가 어렵다고 막 그러니까.
그래야 헷갈리니까.
<laughs> 자, 일단 1차 시도 틀렸고요.
네.
아, 2차 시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 1,900만 원?
1,900만 원. 조금 더 아래로 다운돼도 됩니다.
조금?
조금 더.
이거 3차 시도 못 맞추면 나 오늘 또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3차 시도 가겠습니다. 조금 더?
조금,
얼마? <laughs> 좋아, 좋아. 갈게요.
오케이.
쿨하게 갈게요.
오케이.
1,780만 원.
이건 틀렸다고 일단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 공식 리테일가는 1,510만 원이고요.
네. 근데 이 정도 히스토리에 1,500만 원이면 살만한, 이거 빚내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엄청 메리트가 있는데 없어서 못 가니까.
그러니까 카카오뱅크에서 직장인 대출 받아가지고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문제인 거죠.
연 2.8% 막 이런 거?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 농담조로 롤렉스 뭐 이런 데이토나 화이트다 이렇게 구하기 힘든 뭐 컬렉션 같은 경우는 사채를 써서 시계를 사면 사채 이자보다 시계값 오르는 게 빠르다고 이런 뭐 농담 아닌 농담도 하기도 하죠.
네. 그니까. 오늘 되게 재밌었네요, 시계.
그렇습니다.
우리 차장님 너무 많이, 엄 차장님 너무 많이 준비하셨는데?
오늘 이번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아, 정말 오랜만에 롤렉스 롤렉스 뭐였죠?
데이토나입니다.
데이토나. 네, 만나봤는데요. 오늘 뜻깊은 의미 있는 이야기 들어서 우리 또 간만에 세계적인 무비 스타였던 폴 뉴먼 형님 얘기도 듣고 이렇게 또 체게바라 형님 얘기도 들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렇죠.
아, 여러분 감동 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